자, 이번에 아주 굉장히 큰일이 있었어요.
뭔 일이 있었죠?
김하나양이 태어났는데 탄생한 거에 굉장히 환호하고 있는데 혼자만 밀어내고 있다.
<laughs> 아니, 결혼을 시켜놨잖아 팬아트로.
<laughs> 그때 방송 어제 방송이었나? 되게 재밌겠지 솔직히.
네. 어지러웠어요. 하루 종일 처맞다 끝났는데 뭐 재밌어.
아니면 나처럼 이렇게 좀 싸가지 없게 <laughs> 좀 이렇게 강하게 나갔으면.
아니, 싸가지 없게 해도 귀엽다 그래 이 사람들.
아니야, 너랑 나랑은 레벨우가 달라. 나는 오히려 편하게 방송하고 있지만 그냥 이참에 한번 즐겨보는 건 어때?
아, 절대 안 돼요.
왜?
내가 우리 방송 호칭에 진짜 다 뭐라 불러도 상관이 없다.
어.
다만 성별만 바꾸지 말아라고 해놨기 때문에. 근데 그게 지금 내가 어제 저거 사건 때문에 그게 다 깨졌어요.
<laughs>
그래 내가 진짜 오늘 하루만 봐준다. 근데 다음부터 이렇게 하면 다시 밴입니다 하고 내가 얘기를 해놨거든요.
덕분에 그 조회수 보셨나요?
못 봤어요. 잠깐만 왜요?
네, 조회수 보세요.
<laughs> 잠깐만. 아, 높지. 저게 왜 높아? 왜 500회야 저거?
<laughs> 너가 그렇게 좀 뭐랄까 김하나양으로 조금 더 존재해주길 바라는 마음인 것 같아. 야, 내가 그렇게 여자 캐릭터가 나올 수 없으니 너라도 해야 돼.
<laughs> 아니, 제로를 해도 되죠.
아니야, 난 나올 수가 없어.
아, 사람들 그거 원하더라. 근데 제로냥이 원하더라.
아, 개 같은 소리 하지 말고.
아니, 제로 캐릭터에다가 고양이 귀 달고 꼬리 단 다음에 손, 그 고양이 손 달고 그 불그레 뜬 다음에 <laughs> 아니, 발그레 띄운 다음에 살짝 쑥스러워하는 그런 듯한 그 모습의 제로냥이.
좀 구체적으로 말한다, 족같게. 야, 잠깐, 너 존나 구체적으로 말한다. 개지랄 하지 말고.
아, 편집자님 들으셨죠? 이번엔 믿는다.
아닙니다, 아닙니다.
<laughs> 믿을게요.
아, 아니야, 편의점 내 편이야.
나만 들을 순 없지.
아, 내 편이야, 내 편이야. 아무튼 당분간 김하나양으로 조금 더 생활하시기를 바라는 마음에 한 번 더 끄집어 왔습니다.
<laughs> 싫다고요.
좆까!